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구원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오직 믿음의 의로 상속자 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는 예배의 시간이 되도록 성령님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아멘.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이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게 더 이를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이 믿음으로 은혜 안에 거하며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권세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두려운 마음으로 국민을 바라보는 나라가 되게 하옵시며, 이 나라 모든 유정자들에게 신뢰와 존경받는 유정자들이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거룩한 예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께 하나님의 의롭고 선하신 강한 오른팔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멘.
증거하시는 말씀에 권능과 권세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듣는 모든 이에게는 축복이, 축복의 말씀이 되게 하옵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희를 새롭게 하시고 진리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의를 이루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우리 교회가 영생의 소망이 넘치는 신령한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알지 못해 나그네 인생길을 걷고 있는 이 지역의 많은 사람들에게 생활의 나침반이 될 수 있는 생명나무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말씀을 듣는 예배의 기쁨과 소중함을 기이 알게 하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과 놀라운 계획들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어떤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는 굳건한 믿음을 이 시간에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바치는 시간까지 성삼위일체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